<laughs> 윤희 형이었군요. 자, 파시온과 어텐션. 아, 김채린이 리바운드를 따냈어요. 자, 가나요? 처음부터 개시. 아, 들어갔어요. 와, 시작부터 김동우의 멋진 3점슛으로 파시온이 앞서갑니다.
어텐션 유니폼.
자, 김채린 천천히 코트를 공략하기 위해 준비 중이죠. 자, 미들슛까지 터지네요. 초반부터 달립니다, 파시온. 어허, 짝소리가 났는데요. 자, 김채린 패스하고요. 야, 이게 뭔가요? 너무 뭐랄까 너무 기댔죠. 자, 어텐션은 특유의, 아 맞아, 어텐션 요거부터 얘기했다. 어텐션 오늘 유니폼 개시래요. 드디어 새로 나왔습니다. 어텐션 신상이에요. 네. 자, 옛날에 그 색종이 같아요. 그 컬러 색 학종이 있잖아. 학종이 그래. 자, 이기혁의 2득점. 학종이 뭔지 알아? 자, 어허, flop이었고요. 강군이 앞지 않았고요. 강건의 리바운드. 아하, 오늘은 파시온이 영웅으로만 하기로 했다네요. 그러네요. 그 저기 뭐지? 뭔용석이더라? 그 사람도 안 뛰고, 이용석, 그 사람도 안 뛰고 다 어린 친구들만 뛰네요.
이용석.
최강전을. 아, 역시 도전 하네요.
올라갔어요?
몰라요.
하나 졌죠, 이거. 파시온.
그런 어디지? 나머지 한 팀은? 어텐션도 1패했어요. 자, 강건. 김태훈 리바운드. 야, 역시. 역시. 자, 봐봐. 김태훈 선수가 일단은 데시벨이 제일 커. 이 동방 축전하는 사람, 으아! 이건 짱이야. 연기력은 조금 부족해. 가끔 좀 살짝 맞았는데, 아! 이렇게 했는데 일단 데시벨은 제일 커요. 목청 하나는 MVP급? 근데 자유투가 좋아요. 저 선수가 flop을 해서 자유투를 잘 따는데. 자, 자유투 2구째. 그죠? 2구 모두 성공시키는 김태훈이었고요.
슬로우 맞아. 나 봤다. 이거 그냥 elimination 게임이잖아. 파시온이 슬로우 이겼다고?
아니, 졌어요.
자, 이기혁! 아하, 이기혁 탄력이 좋은 선수예요. 그죠? 저 선수 몸매만 놓고 보면 탄력이 안 좋을 것 같은데 탄력이 좋아요. 엉덩이가 제법 후덕한데 점프를 잘 뛰어요. 자, 오늘 근데 김우철이 왜 안 뛰죠? 다쳤나? 김채린? 아하! 지금 소리 누가 강권이 지른 거야? 김태훈이 지른 거야? 누가 질렀어? 열렸는데요. 가나요? 길었어요. 하하. 자, 권선근의 3점 슛이 살짝 길었고요. 짧은데요. 김채린, 아, 탄력 좋죠, 역시. 짐승계열 선수 중에 떠오르는 태양이에요. 강권 실린더 잘 지켰고요. 김우철 선수 오늘 왜 안 뛰어요? 이따가? 다친 건 아니죠? 저번에 안 오고. <laughs> 자, 김우철 선수는 부상은 아니랍니다. 네. 자, 홍순민 가나요? 와, 들어갔어요. 와, 지금은 정말 능력자네요. 터프슛을 그냥 대놓고 던져서 들어왔어요. 자, 김채린, 저희 한채린 후배예요. 네. Floater! 야, putback 득점. 경기 초반 재밌게 치고 봤습니다. 파시온 스폰서 붙은 거냐고요? 그거 글쎄요. 저거는 그 위에 핑퐁 97님한테 물어보세요. 앤서니 데이비스님. <laughs> 자, 김태훈 잡았고요. 아! 자, 가나요? 자, 아! 요거는 조금 의심스러워. 후루꾸성이 좀 있어, 제가 볼 때. 네. 풀업 점프슛으로 백판 정면 쉽지 않아요. 네. 자, 어쨌든 석점슛 성공, 지금 홍순민이 석점 성공시키면서 점수 벌립니다. 그렇죠. 야, 역시 파시온은 저 젊고 빠른 박홍진, 김채린 이 콤비가 오늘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이구, 어이구, 뭔가요 이게? 아하, 권선근이 의외로 탄력이 되게 좋아요. 팔이 긴 건지 탄력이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절대 높이가 생각보다 되게 높아요. 자, 권선근 강권에게 강권.
자, 강군이 또 신발을 바꿨네요. 저 선수는 유니폼에 신발 맞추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원래 보라색 신었거든, 주황색 신었거든. 근데 형광색 로즈 세븐으로 바꿨어요. 자, 지금 이것이 바로 어텐션의 특기예요. 전문가들이야, 저거는. 내가 한번 나중에 돈 내고 배우고 싶을 지경이에요. 강군, 아하.
저희 교체 좀 할게요.
네, 앉으세요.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1구 쏘기 전에. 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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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
성근이 형! 양손.
자, 강군이 자유투를 얻어냈고요. 자, 권성근과 김우철이 유니폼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권성근과 김우철이 선수 교체를 합니다. 김우철이 그 비선출 최강전과 소포모어에서 맹활약해줬던 선수거든요. 오늘 스타팅으로 안 나와서 조금 의아했는데 지금 바로 1쿼터 막판에 권성근 선수하고 같이 교체를 하면서 나가게 됐고요. 권성근 선수가 주로 이제 벤치에서 감독 역할을 많이 하더라고요. 강군의 자유투 2구. 네, 2구 성공시키면서 어텐션이 점수차를 벌립니다. 15대 11로 앞서가는 어텐션이고요. 김우철 지금 나왔어요. 화서동 농사꾼님. 영맨답게 초보적인 미스가 많다고요. 대신 운동 능력이 좋고 체력이 좋잖아요. 영맨들이 보니까. 아우, 키가 좋은데요. 하지만 슛이 안 좋았고요. 그렇죠. 저거예요. 지금 어텐션에서는 파시온에서는 박홍진 선수가 저 putback 득점으로 지금 많은 걸 해줘야 돼요. 지금 사실 김채린에게 수비가 많이 붙어 있거든요. 자, 홍순민 길어요. 강군이 잡아냈죠. 김우철 전문가인데요. 아이야. 자, 김채린 갑니다. 지금 현재 최고의 속공수 김채린. 그렇죠. 동점이네요. 어허, 이기혁. 김태훈. 아. 야, 이기혁 탄력 좋아요.
시간.
아, 들어갈 뻔했어요. 지금 들어갔으면 득점 인정할 거였거든요. 심판이 손을 들었거든요. 근데 들어가진 않았고요. 동점으로 마칩니다. 1쿼터. 2쿼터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